데이비드 호크니 포스터 가져왔습니다. 영국 tate 미술관에서 발행한 정식 아트 포스터이고요. 데이비드 호크니 작품 중 가장 유명한 수영장 시리즈의 작품명은 더 큰 첨벙, A Bigger Splash입니다. 뒤에 배경이 테이트 미술관에서 열린 호크니 전시회 모습을 담은 영상이 되겠습니다. 워낙 유명한 작품인데요. 호크니가 천구백육십 년대 미국 캘리포니아에 머물면서 그린 작품이에요. 캘리포니아주에 있는 엘에이의 모습이고 엘에이 특유의 맑고 푸른 하늘, 거기에 현대적인 건축물과 수영장이라는 그 당시 엘에이의 풍요로웠던 일상을 담았습니다. 포인트는 여기 시원하게 솟구쳐 오르는 물보라인데요. 실제 이 찰나의 역동적인 순간을 담기 위해서 물이 튀는 이 부분만 그리는데 이 주라는 긴 시간이 걸렸다고 합니다. 이 한 장면이 더 큰 첨벙의 어떤 서사를 모두 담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유로움이죠. 누구나 꿈꾸는 낙원 같은 모습을 이 한 장면에 모두 응축해서 모았다고 생각이 됩니다. 포스터 사이즈는 사십팔에 사십칠인데요. 테이트 미술관에서 출시가 될 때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하 여백이 있는 오십에 칠십으로 나오고 있어요. 액자 제작을 할 때 위아래 흰 여백을 커팅해서 제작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이한 건 여기 밑에 이미지 부분에 눈에 띄는 경사가 있고 중앙에는 이런 얼룩이 있습니다. 이는 실제 원화의 모습을 그대로 담았기 때문인데요. 원화에서도 전통적인 회화의 관점이 아니라 호크니가 갖고 있는 어떤 실험 정신 등이 들어간 하나의 장치로 이런 의도적인 연출을 했다고 합니다. 액자는 화이트, 블랙 알루미늄 다 괜찮고요. 내추럴 원목도 좋은 것 같아요. 모두 무난하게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천천히 감상해 보시라고 동영상 조금 더 넣었고요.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